안녕하세요. 데미안 첫 번째 챕터 두 세계의 세 번째 부분입니다. 오늘은 크로머의 협박과 싱클레어의 절망, 그리고 데미안과의 만남을 통해 겪는 변화의 순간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두 세계의 챕터의 마지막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무슨 말을 하진 않겠지. 크로머가 웃었다. 이봐 친구, 내가 직접 이 마르크 동전을 만들어낼 수 있는 화폐 위조범이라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난 가난한 놈이야. 너처럼 부자 아버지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 이 마르크를 벌 수 있다면 벌어야지. 어쩌면 주인은 더 줄지도 모르지. 그러다니 갑자기 나를 다시 놓았다. 우리 집 현관마루에는 이제 더 이상 평화와 안전의 냄새가 나지 않았다. 세계가 내 주위에서 무너졌다. 그 애가 떠들고 다니겠지. 내가 죄를 지었다고. 그 말을 아버지한테도 하겠지. 어쩌면 경찰까지 오겠지. 모든 혼돈의 공포가 나를 위협하고 있었다. 모든 흉측하고 위험한 것이 일제히 나에게 맞서고 있었다. 내가 훔치지 않았다는 것은 이제 문제가 되지 않았다. 나는 맹세까지 하지 않았던가? 세상에 하느님 맙소사. 눈물이 핑 돌았다. 매수를 해서 나를 구해야겠다고 느꼈다. 절망하여 모든 호주머니를 뒤졌다. 사과도 주머니 칼도 없었다. 아무것도 없었다. 그때 내 시계 생각이 났다. 그것은 낡은 은시계였는데 가지는 않았다. 그냥 그렇게 차고 다니는 것이었다. 할머니가 물려주신 시계였다. 얼른 그걸 꺼냈다. 나는 말했다. 크로머, 들어봐. 내 이름을 말해서는 안 돼. 그건 너한테도 안 좋을 거야. 내 시계를 줄게. 자, 봐. 미안하지만 다른 건 아무것도 없어. 너 가져도 돼. 이거 은이야. 내부 장치도 좋아. 조금 고장나기는 했지만 고치면 돼. 그 애는 미소를 띠고 그 시계를 자기의 커다란 손 안에 넣었다. 그 손을 보며 나는 그것이 얼마나 우악스러우며 나에 대한 깊은 적개심으로 차 있는가를 느꼈다. 그것이 내 삶과 평화를 움켜잡으려 뻗쳐오고 있음을 느꼈다. 그거 은이야. 나는 수줍게 말했다. 내 고물 은시계 따위는 관심이 없어. 그는 깊은 경매를 띠고 말했다. 노나 고쳤어. 하지만 프란츠. 나는 그가 휙 가버릴까 하는 두려움에 떨며 외쳤다. 잠깐만 기다려. 이 시계 가져. 정말 은이야. 진짜란 말이야. 그리고 난 다른 건 아무것도 없어. 그애는 싸늘한 경매를 띠고 나를 바라보았다. 그러니까 알긴 아는구나. 내가 누구한테 갈 건지. 그 말을 경찰한테도 할 수 있어. 순경 아저씨를 내가 잘 아니까 말이야. 그 애는 가려고 몸을 돌렸다. 나는 그의 옷소매를 붙잡았다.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되었다. 그 애가 그렇게 떠나면 일어나게 될 그 모든 것을 겪느니 차라리 죽는 편이 훨씬 나을 것 같았다. 흥분으로 목이 쉬어 내가 애걸했다. 프란츠, 멍청한 짓 하지 마. 분명 그냥 재미로 그래보는 거지? 그렇고 말고 재미로 그래보는 거지. 하지만 네가 치를 값은 비쌀 수도 있지. 말 좀 해줘, 프란츠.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뭐든 하겠어. 그는 반쯤 내리깐 눈으로 나를 지그시 바라보더니 다시 웃었다. 그렇게 멍청하게 굴지 마. 그는 선심이라도 쓰듯 말했다. 너도 나처럼 훤히 알잖아. 난 이 마르크를 벌 수 있어. 그리고 난 그런 돈을 내던져 버릴 수 있는 부자가 아니고 말이야. 그건 너도 알지? 그런데 너는 부자야. 시계도 있잖아. 넌 나한테 이 마르크를 주기만 하면 돼. 그럼 끝이지.
나는 그 논리를 이해했다. 그러나 이 마르크, 이 마르크란 나에겐 십 마르크, 백 마르크, 천 마르크나 마찬가지로 도달할 수 없는 큰 돈이었다. 나는 돈이 없었다. 어머니 곁에 놔둔 저축통이 있었다. 거기엔 아저씨가 오신다든지 그럴 때 받은 몇 개의 십 페니히 혹은 오 페니히짜리 동전이 들어있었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 나이 때는 아직 용돈을 받지 않았던 것이다. 그러나 나는 그 돈을 구해야 했다. 그렇지 않으면 크로머가 나를 고발할 것이고 나는 경찰에 잡혀갈 것이다. 부모님께는 내가 도둑이라는 것이 알려질 것이다. 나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 나는 우리 집의 평화를 깨뜨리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어머니의 저축통을 훔쳤다. 어머니가 잠들어 있는 사이에 조심스럽게 저축통을 열었고 그 안에 동전들을 꺼냈다. 그 동전들은 나에겐 보물이었다. 그 동전들로 나는 크로머에게서 자유로워질 수 있었다. 그러나 그 순간부터 나는 더 이상 우리 집의 세계에 속해 있지 않았다. 나는 이미 다른 세계에 발을 들여놓았다. 나는 이미 우리 집의 규칙을 어겼다. 나는 이미 우리 집의 평화를 깨뜨렸다. 크로머에게 돈을 주었을 때 나는 그가 나를 놓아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는 나를 놓아주지 않았다. 그는 더 많은 돈을 요구했다. 그는 나를 계속해서 협박했다. 그는 나를 계속해서 괴롭혔다. 나는 더 많은 돈을 훔쳐야 했다. 어머니의 저축통은 점점 비어갔다. 아버지의 책상 서랍에서도 돈을 훔쳤다. 누나들의 저축통에서도 돈을 훔쳤다. 나는 점점 더 깊이 다른 세계로 빠져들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데미안이라는 소년을 만났다. 그는 나보다 나이가 많았고 나보다 키가 컸다. 하지만 그는 크로머와는 달랐다. 그는 나를 괴롭히지 않았다. 그는 나를 도와주었다. 데미안은 크로머에게서 나를 구해주었다. 그는 크로머에게 말했다. 이 아이를 괴롭히지 마. 이 아이는 내 친구야. 크로머는 데미안을 두려워했다. 그는 데미안 앞에서 고개를 숙였다. 그는 데미안에게 알았어, 알았어 라고 말했다. 그리고 나는 자유로워졌다. 나는 크로머의 괴롭힘에서 벗어났다. 나는 다시 우리 집의 세계로 돌아갈 수 있었다. 하지만 나는 이미 변해 있었다. 나는 이미 다른 세계를 보았고 다른 세계를 경험했다. 나는 더 이상 순수하지 않았다. 나는 더 이상 깨끗하지 않았다. 나는 이미 죄를 지어버렸다. 그것은 내가 크로머에게 돈을 주었기 때문이었다. 그것은 내가 크로머의 협박에 굴복했기 때문이었다. 그것은 내가 우리 집의 규칙을 어겼기 때문이었다. 나는 우리 집으로 돌아갔지만 마음이 편하지 않았다. 나는 부모님께 거짓말을 했다. 나는 우리 집에 돈을 훔쳤다. 나는 우리 집의 규칙을 어겼다. 그리고 나는 계속해서 거짓말을 했다. 나는 계속해서 돈을 훔쳤다. 나는 계속해서 규칙을 어겼다. 나는 점점 더 깊이 다른 세계로 빠져들었다. 그런데 어느 날 나는 데미안을 다시 만났다. 그는 나에게 말했다. 너는 이미 다른 세계에 발을 들여놓았다. 너는 이미 우리 집의 세계에서 떠났어. 나는 그 말을 이해할 수 없었다. 나는 여전히 우리 집에 살고 있었다. 나는 여전히 우리 집의 규칙을 따르고 있었다. 나는 여전히 우리 집의 세계에 속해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데미안은 말했다. 아니야, 너는 이미 떠났어. 너는 이미 다른 세계에 속해 있어. 너는 이미 우리 집의 세계에서 쫓겨났어. 그리고 나는 깨달았다. 그는 맞았다. 나는 이미 우리 집의 세계에서 쫓겨났다. 나는 이미 다른 세계에 속해 있다. 나는 이미 우리 집의 규칙을 어겼다. 나는 이미 우리 집의 평화를 깨뜨렸다.
이제 나는 두 세계 사이에서 살고 있었다. 나는 우리 집의 세계에도 속해 있었고 동시에 다른 세계에도 속해 있었다. 나는 우리 집의 규칙도 알고 있었고 동시에 다른 세계의 규칙도 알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이 두 세계 사이에서 갈등을 겪고 있었다. 나는 우리 집의 세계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동시에 다른 세계에도 머물고 싶었다. 나는 우리 집의 평화를 원했지만 동시에 다른 세계의 자유도 원했다. 이것이 내가 겪은 첫 번째 시련이었다. 이것이 내가 겪은 첫 번째 갈등이었다. 이것이 내가 겪은 첫 번째 고통이었다. 그리고 나는 이제 알았다. 나는 더 이상 우리 집의 세계에만 속해 있지 않다는 것을. 나는 이미 다른 세계에도 발을 들여놓았다는 것을. 나는 이미 우리 집의 평화를 깨뜨렸다는 것을. 이것이 내가 겪은 첫 번째 깨달음이었다. 이것이 내가 겪은 첫 번째 성장이었다. 이것이 내가 겪은 첫 번째 변화였다.
오늘은 데미안의 첫 번째 챕터 두 세계의 세 번째 부분을 읽어보았습니다. 싱클레어가 프란츠 크로머의 협박과 절망을 통해 겪는 고통과 성장 과정 및 데미안과 만나면서 느끼게 되는 변화의 순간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챕터 카인을 읽어보겠습니다. 데미안이 싱클레어에게 카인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는 내용입니다. 카인이 정말 악한 사람이었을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